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오늘의 말씀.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와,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네, 양이에요. 오늘 양의 재밌는 사진들을 몇 가지 볼까요? 하늘을 나는 양이에요. 와, 정말 하늘을 날 수 있을까요? 아마 높이 점핑하는 모습일 것 같아요.
멀리서 보면 플라밍고 같아요. 핑크색 양이네요. 정말 이 세상에 핑크색 털을 가진 양이 있을까요? <laughs> 아마 색깔을 이쁘게 입힌 양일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귀여운 양들이 다 같이 서 있는 모습이 참 이쁘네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귀엽고 재밌는 양들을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 한번 더 만나볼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지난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또 사람을 만드신 이야기 기억나요? 다시 한번 우리 summarize 해볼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맨 마지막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아담이에요. 하나님은 또 아담에게 하와라는 아내를 주셨어요. 이 두 사람은 결혼해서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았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세상을 다 주시고 다스리고 정복하게 하셨죠. 그러나 한 가지, 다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만일 그것을 먹으면 죽을 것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하와에게 뱀이 찾아와 뱀은 하와에게 이렇게 말했죠. 하와야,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줄게. 너가 선악과 나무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단다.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뱀의 말을 믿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 나무를 따먹고 남편인 아담에게도 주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죄를 지었죠. 하나님은 죄를 지은 두 사람을 계속해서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할 수 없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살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었죠. 우리 친구들, 지난 주일날 우리는 여기까지 배웠어요. 자, 이어서 오늘 다시 배워볼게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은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집을 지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먹을 것도 스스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농사도 짓고 사냥도 해야 했죠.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죠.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을 스스로 해야 했죠. 얼마나 힘든지 괴로웠어요. 아담과 하와는 이제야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은 것을 후회하게 되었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자기들을 용서해 주셔서 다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자에게서 아들이 태어나면 그 아들이 뱀의 머리를 밟으리라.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을 속이고 죄를 짓게 한 뱀이 너무 미웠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빨리 여자에게서 아들이 태어나 그 뱀의 머리를 짓밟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고 싶었어요. 어느 날 하와가 임신을 했고 하와가 아기를 태어나게 했어요. 응애 응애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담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아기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건강한 아들이었어요. 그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에요. 아담은 이 아들이 자라서 그 나쁜 뱀의 머리를 짓밟아 줄 거야 하면서 행복해했답니다. 하와는 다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은 가인의 동생 아벨이었습니다. 첫째 아들 가인은 말썽꾸러기였어요. 아빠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자고 하면 늘 도망 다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가면 새들을 괴롭히고 동물들을 괴롭히고 제사 지내는 방법을 배우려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벨은 늘 아빠를 따라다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참 좋아했습니다. 아벨은 아빠 아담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방법을 자세히 배웠습니다. 아벨은 자라서 양치는 사람이 되었어요. 아벨은 아침마다 양떼를 몰고 들에 나가서 풀을 먹이고 저녁이 되면 양떼들을 집으로 돌아오게 했어요. 저녁에 양떼들은 집에 넣어놓고 아벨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자와 곰과 늑대에게서 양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나 가인은 농사를 지으면서 늘 투덜투덜 화만 냈어요. 봄에는 농사 짓는 것이 얼마나 힘든데, 아, 그냥 씨만 쫙 뿌리고 가을에 가서 거두면 안 돼? 비가 오면 비가 온다고 알려주면 안 돼? 오, 너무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가인은 아벨과 다르게 하나님께 원망했어요. 아벨과 가인은 똑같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아벨은 가장 좋은 양의 첫 새끼들과 그리고 양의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아벨이 쌓은 단에서는 연기가 하얀색으로 변하더니 곧 하늘로 올라갔어요. 마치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은 것처럼 말씀하신 것 같았어요. 그런데 가인의 단에는 검은 연기가 났어요. 그리고 검은 연기 속에서 불꽃이 피어오르더니 땅으로 흩어져 버렸죠. 가인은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은 것입니다.
가인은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맞아요. 기분이 좋지 않았을 거예요. 속상하고 답답하고 가인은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은 너무너무 화가 나서 제단을 다 부셔버렸어요. 이까짓 게 이게 뭐라고? 으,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은 왜 내 제사를 받지 않는 거예요? 나는 농사를 지어서 곡식밖에 없어요. 그래서 곡식밖에 안 드렸는데 하나님은 양이 더 좋으신가 보죠? 가인은 화가 나서 하나님께 함부로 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인을 찾으셨어요. 가인아, 가인아. 하지만 가인은 화가 나서 씩씩거리며 하나님께 대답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주일날 교회에 온다고 해서 그것이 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예배는 아니에요. 예배 시간에 딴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니까 모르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옆에 앉은 친구랑 장난치는 친구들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세요. 특히 우리의 마음을 잘 보고 계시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신나게 찬양하고 설교 시간에 귀 쫑긋 세우고 온 마음을 다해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가 되어요. 오늘 배운 아벨처럼 우리 친구들도 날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멋진 믿음의 예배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을 배웠습니다. 가인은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셨죠. 하지만 아벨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최고의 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를 기뻐하시고 받으셨어요. 하나님은 아벨처럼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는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기뻐하세요. 우리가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가 아벨처럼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그리고 자신의 삶 속에서 가장 귀한 것들을 주님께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코비드 속에서 우리 친구들의 삶이 많이 변화되고 제한돼 있지만 그 안에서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그리고 그 아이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신앙생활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도 아벨처럼 날마다 주님께 감사함을 외치고 주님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